네, 안녕하세요. 재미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오프라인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 오시는 분들 대부분 온라인 판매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거나 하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이버 카페를 오픈하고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그 감사함을 표현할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소통할까 고민하면서 처음으로 첫 오프라인 미팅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짧게 소개드리면, 저는 23년에 쿠팡에서 성공 셀러로 뽑혀서 쿠팡에서 홍보 자료를 낸 적도 있었고, 현재까지 쿠팡 홈페이지에 저의 사진이 있기도 해요.
저 보면서 네, 저랑 편하게 대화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대만 지금 행사니까 조금 네.
그러면 뭐
네네. 뭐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가장 최근에 쿠팡과 알리 그리고 다른 쇼핑몰들까지 총 합해서 5억 5천만 원 정도 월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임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어떻게 사업을 지금까지 해왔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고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글이나 영상으로 다 전달드리지 못하는 부분도 많은 것 같아서 모임에서 조금 더 딥하게 정말 솔직하게 전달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그래서 모임에 오시면은 그동안 저희가 어떻게 운영했는지를 전반적으로 좀 소개를 드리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도 또 짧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분들이 오프라인을 통해서 어떻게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지에 대해서 사실 모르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온라인 사업이 너무너무 어렵고 사실 정말 쉽지 않다는 걸 너무너무 잘 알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막 쉽게 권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모임에서도 얼마나 힘들게 여태까지 <laughs> 버티고 버텨왔는지, 성장하기 위해 얼마나 분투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쉽게 월 1,000만 원 법니다, 쉽게 됩니다 라는 것보다는 아, 정말 이 정도 하니까 겨우 이 정도 됐다는 <laughs> 느낌으로 전달드릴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너무너무나 간절했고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이고, 저희가 집에서 맨 처음에 온라인 사업을 하게 되면 진짜 외롭고 물어볼 것도 없고 정말 답이 없는 시험을 치르는 것 같잖아요, 매일매일. 저 역시도 진짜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고 고민의 과정들을 정말 많이 거쳐왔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늘 공부하고 좌절하고 또 성장하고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 물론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가 원하시는 방향, 각자의 처지 다 다르겠지만 서로 소통하면서 가지고 있는 고민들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무료이고요.
오시면 따뜻한 차나 시원한 차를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모임을 할까 말까를 진짜 옛날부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시간이랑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서 계속 사실 좀 우선순위에서 많이 밀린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네이버 카페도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셨고 저 역시도 좀 그런 보답을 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어서요. 비용이나 이런 거는 없는데 저는 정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과 정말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신청하시는 분들의 지금 상황을 보고선 저희가 10명 미만으로 따로 연락을 드려서 미팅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신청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같이 모임을 결정하신 분들의 규모에 따라서 장소 같은 것도 정해질 것 같은데요. 모임 날짜는 2월 중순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겪었던 정말 다양한 시행착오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작하신 지는 됐지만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최근에 제가 열심히 하고 있는 알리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오프라인 모임에 신청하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신청해주세요. 그럼 항상 저희 영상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